네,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자이언트티비의 신화 기자입니다. 어, 요즘 정말 시장 상황을 종잡을 수가 없는데요. 시장이 왔다 갔다 하는 시점에 거시경제에 대한 좀 진단을 들어보고 싶어서 오늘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신한은행 오건영 부부장님 함께해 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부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로치 교수와의 본격적인 대담에 앞서서 최근의 경제 상황을 좀 간단하게 종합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연준이 긴축을 하겠다고 수차례 경고했는데도 시장에선 인플레이션이 정점에 달한 상황이고요. 연준이 이제 기준금리를 내릴 거라는 기대감, 이른바 페드풋 기대감이 여전한 상황인데요. 부부장님 뭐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이제 저는 참 연준이 자초한 부분도 분명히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연준은 두 개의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성장을 극대화하는 목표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을 제어해야 되는 두 가지 목표를 갖고 있죠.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물가가 굉장히 많이 뛰었는데 이걸 잡으려다 보면 필연적으로 성장을 다치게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종의 인질극입니다. 그러니까 인질극은 뭐냐면 인플레이션이라는 범인이 성장이라는 인질을 딱 잡고서 총을 겨누고 있는 거죠.
네.
Fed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연준한테 쏴라. 날 쏘면 같이 죽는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 인상을 했었을 때 물가도 잡을 수 있지만 성장도 둔화시킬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지난 십오 년의 역사를 통해서 이 범인을 알고 있어요. 투자자들은 뭘 알고 있냐면 이 연준이라는 그 연준이라는 중앙은행은 성장을 너무 애지중지한다는 얘기죠. 성장이 절대 다치는 걸 원하지 않아요.
어, 네.
그래서 참고로 십오 년 동안 보면은 금융위기도 있었고 유럽 재정위기도 있었고 중국 위안화 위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미국의 하이일드 채권 위기도 있었고 코로나도 있었어요. 이 모든 위기 때마다 항상 어느 정도 좀 성장이 흔들릴 것 같을 때 정말 무지막지한 유동성을 공급해서 그걸 끌어올려줬거든요.
음,
그러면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시장이 느끼는 건 뭐냐면, 아, 오히려 시장이 무너져 갈 때 이럴 땐 연준이 어쩔 수 없이 나설 수밖에 없구나. 그 성장이 무너지는 걸 결국엔 두려워하니까 인플레이션보다도 성장 쪽에 초점을 맞출 거야.
음, 음,
이제 이런 기대를 가진 거죠. 근데 연준이 얘기합니다.
네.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참 이상한 게 지난 칠월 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구 점 일에서 팔 점 오로 고개를 살짝 숙여요. 그랬더니 시장 내에서 별의별 해석이 다 도는 겁니다.
어,
끝났다.
음,
이제 내년 초면 금리 인하한다. 이렇게까지 굉장히 앞서 나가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시장에서는 과거에 경험하고 최근에 물가가 고점을 살짝 내린 것, 이 꼬리를 살짝 내린 것들, 요걸 보면서 어, 사실상 연준이 이제 돌아와서 다시 돈 풀기에 들어갈 거야.
음,
그럼 돈을 풀게 되면은 지금 주가가 많이 싸진 거잖아요. 그럼 지금이라도 주식을 사야 돼 하면서 뜨겁게 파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는 좀 이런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제가 이제 지인들하고 이제 모임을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반 동안 못, 못 모였어요.
네.
근데 이제 이 년 반 만에 이제 모여서 같이 이제 술을 한잔 하는데 그 형이 계속 거, 거기 모임에 있는 형이 기침을 하더라고요, 계속.
네. 음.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이 년 반 전에도 기침을 했어요. 그럼 이 년 반째 기침을 계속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럼 저는 어떤 조언을 할 수 있을까요? 심상치 않은데 병원 좀 가봐.
아니죠.
이렇게 얘기했겠죠. 근데 답이 뭐라고 했냐면 어, 그래도 지난주보다 좀 나아졌어.
음.
어때요? 그럼 문제가 해결됐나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이게 결국엔 폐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빨리 가봐야 되겠죠.
음.
저는 이제 어떤 말씀 드렸냐면 우리가 이게 심상치 않다고 느낀 건 이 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계속 기침을 한 거잖아요.
음. 네.
이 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생각지도 못했었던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인플레이션이 언제부터 화두가 됐는지를 보는 거죠. 작년 삼, 사월부터입니다.
음.
그럼 벌써 이 년 반은 아니지만 일 년 반이 지났어요. 그럼 물가 상승세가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이 되게 되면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들어오게 됩니다.
음. 음. 네.
기대 인플레이션은 물가는 으레껏 오를 거야 라는 기대를 심어주게 되거든요. 이러면 물가를 잡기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음.
그래서 중앙은행이 나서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기대감이 더 커지려면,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물가를 빠르게 제압하지 않고 질질 끌고 가면 이 기대감이 커지면서 어쩌면 칠십 년대처럼 십오 년 동안 이어지는 그런 거대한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음.
기침을 하는데 약을 먹어요. 일 년간 약을 먹으면 이게 낫는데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삼 개월째 먹으니까 약이 되게 쓰거든요.
음.
근데 삼 개월째 먹으니까 이제 좀 나은 것 같아요. 뚝 끊은 거죠.
네.
그럼 재발하고 재발하고 했더니 십오 년 동안 가는 겁니다.
아, 재발하고.
그래서 지금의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잡아야 된다라는 게 지금 연준이 생각하고 있는 방식인 것 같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생각하는 연준 풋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은 조금 좀 성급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렇다면 올해 에프오엠씨가 세 차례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데 연준이 기준금리를 얼마나 더 올릴 거라고 보시는지 궁금한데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연준 내에도 매파하고 비둘기파가 있잖아요.
네.
연준 내 매, 이제 매파 입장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빠르게 금리를 올려야 된다. 연내에 사 퍼센트를 도달해야 된다.
음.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 퍼센트를 조금 넘는 수준까지 가야 되고 어쨌든 올해 빠르게 가야 빠르게 인플레이션을 잡고 내년엔 어쩌면 금리를 내릴 수도 있다.
음. 네.
그래서 빨리 이걸 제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서둘러야 된다고.
빨리 해야 한다.
근데 이제 비둘기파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어떤 경제든 확 올리고 확 내리고 하는 게 뭐가 좋겠냐.
음.
틀린 말은 아니죠.
네.
그리고 얘기하는 게 그럼 그 논리대로라면 금리를 내리려고 올리는 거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연준 내 비둘기파는 뭐라고 하냐면 올해 연내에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지금보다 한 일 퍼센트 더 올리는 거죠. 세 차례에 걸쳐서.
네.
그러면 일 퍼센트까지 더 올리고 그런 다음에 내년에 두세 차례 더 올리면 사 퍼센트를 조금 넘는 수준이 되지 않겠어?
네. 음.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음. 네.
저는 지금 당장은 비둘기파가 조금은 더 힘을 얻고 있다라고 봐요. 근데 다만 이제 뭘 보는 게 중요하냐면 연말까지 얼마가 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비둘기파가. 네.
매파나 비둘기파나 결국에 내년 상반기로 수렴을 하게 되면 내년 상반기까지 결국에는 사 퍼센트를 조금 넘는 수준의 기준금리 인상이 단행될 걸로 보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저는 답을 이렇게 드리고 싶어요.
음.
내년 상반기 정도에 사 퍼센트를 조금 상회하는 수준까지 기준금리를 인상하려고 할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내년 상반기가 약간 중요한 기점이군요. 네.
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비둘기파에서는 내년 상반기까지 기준금리를 사 퍼센트나 그거보다 조금 높은 수준으로 올린 다음에 이제 stop and go라는 게 있어요.
네네. 음. 네.
Stop and go는 뭐냐면 기준금리 인상을 멈추고 다시 낮추는 거죠.
네. 음.
이 stop and go가 있는데 이렇게는 안 가고 stop and hold로 가려고 할 겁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그 높은 수준으로 이어지는 거를 바라보려고 하겠죠.
아. 음.
그래서 아마 이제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 어, 목표로 하는 기준금리까지 좀 올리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내년 상반기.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은 구월에 예고되어 있는 양적 긴축이 어, 기준금리 인상보다 시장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거라는 분석도 나오는데 이런 분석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한데요.
근데 이제 구월에 예고됐다라기보다는 실제로 이제 유월 달부터 이 양적 긴축이라는 게 사실은 서막은 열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원래 해, 하려고 했었던 규모가 구백오십억 달러씩 매월 줄이는 건데 이걸 이제 절반 정도죠.
네네, 그쵸. 네, 네,
사백칠십오억 달러씩 일단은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칠, 팔월에 걸쳐서 삼 개월 동안 사백칠십오억 달러씩 줄이고 구월 달부터는 구백오십억 달러씩 줄이는 게 현재 연준의 이제 플랜입니다.
네네, 네. 구백오십억 달러. 네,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좀 계산하기 복잡하니까 이걸 일 년으로 보면 한 일조 이천억 달러 정도 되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안 될 겁니다.
네네,
그 여기에 대해서 이걸 이제 일 년간 진행을 하면 일조 이천억 달러인데 여기에 대해서 연준 내에서도 이제 분석을 한 게 있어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까? 분석한 결과를 보면은 기준금리를 한두 차례 일 년간 양적 긴축을 진행하면 기준금리를 한두 차례 인상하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
네.
이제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한 겁니다.
음,
이것만 딱 보면 그러면 뭐 기준금리 지금 뭐 계속 들어올리는데 이거에 비하면 별거 아니네? 라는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이런 관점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이런 질문을 주신 거하고 되게 비슷하거든요. 잽을 날립니다. 잽을 맞으면 쓰러지나요? 이제 이 질문이거든요.
음,
근데 권투 선수가 일 라운드에 쌩쌩할 때 잽을 맞잖아요.
네,
그러면 어우 한 다음에 다시 뛰어요.
네네.
근데 십삼 라운드입니다. 앞이 안 보여요. 그리고 서 있기도 힘들거든요.
어, 그러면, 네.
거기다 잽을 날리면 앞으로 누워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어떤 상황인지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면은 기준금리 인상이 올해 삼월 달부터 빠르게 이어지면서 어쩌면 연말에는 사 퍼센트 가깝게도 붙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기준금리 인상과 동시에 양적 긴축이 진행된다는 게 생각보다 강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음, 아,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어쩌면 금리 인상보다 더 충격이 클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뭐 금리 인상하고 비교하겠다는 게 아니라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이 병행해서 진행이 되게 됐을 땐 시장이 느끼는 부담감이 더 커질 수 있다.
만났을 때,
이런 관점에서 해석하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네. 아, 그런 맥락에서.
네네.
그렇군요. 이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 소비자 물가가 대체 언제쯤 잡힐지인데요.
네.
좀 시장이 원하는 긴축 완화, 그러니까 긴축을 좀 중단하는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 근데 이제 일단 소비자 물가 지수가 어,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팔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제 다들 생각하는 게 드디어 이제 고점을 찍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연준 내에서도 얘기하는 게 저도 그 공감해요.
퍼센트.
뭐냐면 일단 웰컴이죠. 당연히 이렇게 되는 게 좋은 거죠. 근데 저는 조금 좀 신중하게 바라봐야 되고, 연준 내에서도 동일한 이제 메시지를 던지는 건, 연준이 바라보는 물가의 목표는 연 이 퍼센트입니다.
네네.
그럼 이 퍼센트보다 지금 구 점 일 퍼센트였던 거잖아요.
음.
거기서 팔 점 오로 내려온 겁니다.
음.
참고로 지난 삼월 달에 팔 점 오 퍼센트까지 물가가 올랐을 땐 사십 년 만에 물가가 제일 올랐, 많이 올랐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심각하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팔 점 오 퍼센트로 내려오니까 박수치고 좋아하잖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아직 이 퍼센트까지 내려가려면 상당히 긴 폭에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네. 네. 음.
그러면 팔 점 오에서 이 퍼센트까지 내려가려면 아직 갈 길이 멀지 않습니까?
네네.
여기서 이제 금리를 인하한다, 긴축을 푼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굉장히 좀 성급하게 들릴 수가 있겠죠.
아. 섣부른 얘기.
네.
네. 그럼 아직까지 그런 분석은 조금 시기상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제 미국에서 좀 국내로 시야를 돌려보고 싶은데요.
네네.
기준금리가 이제 연말에 한 삼 퍼센트 부근일 거라는 전망이 많은데 지금 소비자 물가는 오 퍼센트대고 성장률은 이 퍼센트 초중반일 거다, 이런 전망이 좀 나오는 상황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
이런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어, 저는 이제 상당히 reasonable하다라고 보는 게 이제 한국은행 전망도 굉장히 좀 유사해요.
네. 음.
첫 번째는 물가가 육 점 삼 퍼센트인데 지금 국제유가가 지난 사월 달, 오월 달에 배럴당 한 백삼십 달러가 넘어 있다가 지금은 구십 불 수준으로 내려와 있거든요.
가가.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에너지 가격의 상승세가 조금 주춤해질 수 있습니다.
네네.
그렇게 따지면은 연간 평균으로 봤었을 때는 물가가 한 오 퍼센트대 후반 정도, 중후반 정도에서 이제 끝을 맺을 수도 있겠죠.
음. 음.
물론 우리나라도 목-, 물가의 목표가 이 퍼센트인데 그거보단 굉장히 높은 건 맞습니다만 어쨌든 고점은 사 분기 정도에는 확인하지 않겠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두 번째는 성장에 대한 얘기인데요.
네. 네.
우리나라는 미국의 소비도 되게 중-, 중요하지만 중국과의 교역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네.
최근에 보면 대중 수출이 빠르게 좀 위축이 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이게 우리나라의 기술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소비가 빠르게 식어버리고 있거든요.
음. 네네.
부동산 시장하고 맞닿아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나라의 성장도 시차를 두고서는 조금씩 조금씩 약화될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퍼센트대 후반보다는 이 퍼센트대 중반이나 아니면 이 퍼센트대 초반 정도로 조금은 좀 숨을 죽이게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약간 소비자 물가는 어, 올 사 분기에 오 퍼센트대 후반 정도까지 생각을 할 수 있고 성장률은 이 퍼센트 초반, 중반 정도로 조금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야 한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 아까 중국 부동산 얘기도 하셨지만 사실 국내 부동산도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한국은행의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이제 부동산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그리고 이제 부동산이라는 것 자체가 금리에 의한 영향만 받는 건 아니죠.
네. 네.
근데 이 특정한 영향이 금리라는 게 부동산에 항상 똑같은 크기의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어떤 때는 되게 크게 부각이 될 때가 있어요.
음.
근데 지금 아마 아시겠지만은 올해 일 년 내내 물가하고 금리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보도가 됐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 금리라는 것에 대한 관심이 쏠-, 쏠리고 있을 때 금리가 올라간다라는 게 당연히 투자 주체들한테는 심리적인 위축을 가져오게 되겠죠.
음. 네. 네. 네, 네.
작년에 이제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를 때 이른바 이제 영끌족들, 예를, 예를, 예를 들어서 이제 대출을 받아가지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렇게 됐었을 때 가장 큰 문제는요, 이자의 부담이 올라갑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이자의 부담은 올라가는데 문제는 자산 가격이 올라주면 되는 자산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자를 내고 있지만 이자를 내면서 무언가 자산 가격 상승을 기대했는데 이자는 더 내면서 자산 가격이 오히려 떨어지니까 심리적으로 투자 주체들이 좀 굉장히 좀 부담을 크게 느낄 수가 있겠죠.
음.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추가적인 매수도 어려워지고 기존에 이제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힘들어진 매, 매도 주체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낮은 가격에 주택을 이제 내놓는 그런 경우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은 금리의 영향뿐만 아니라 금리 인상에 대한 심리적인 부담들, 이런 것들이 이제 부동산 시장에는 조금은 좀 환경적으로 악영향을 주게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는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심리적인 부담들. 음. 네. 요런 추세가 좀 언제까지 쭉 이어질 거라고 보시는지는.
근데 결국에는 이제 한국은행도 기준금리 인상을 멈추기 위해서는 인플레이션이 안정이 돼야 되거든요.
네. 네. 음.
인플레이션이 안정이 된다는 건 육 점 삼 퍼센트라는 현재 물가에서 내려온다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퍼센트라는 목표치까지 다시 안정적으로 내려와 주는 게 굉장히 필요할 겁니다.
음. 네. 이 퍼센트.
근데 이제 여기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유가가 안정된다는 부분은 분명히 호재거든요.
네. 네네.
근데 한 가지 좀 불안한 부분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환율입니다. 지금 환율이 더 뛰어올랐죠.
음. 네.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수입 물가가 올라가 버리는 문제가 생겨요.
음.
그러면 유가가 안정이 되면서 인플레이션을 눌러주는 부분도 있겠지만 환율이 너무 많이 뛰면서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내려오는 인플레이션의 밑바닥을 계속 탄탄하게 받쳐주는 그런 효과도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물가가 내려오는 속도가 생각보다 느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한은 같은 경우도, 한국은행 같은 경우도 기준금리 인하와 같이 지금의 인상 기조를 갖다 풀어버리는 속도가 생각보다는 좀 늦어질 수도 있겠죠.
네네. 아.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누구나 다 그렇지 않습니까? 고통스러울 때는 이 고통이 빨리 끝나기를 바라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이게 조금은 더 이어지게 되지 않을까, 그런 그런 불안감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아. 어.
연결되는 질문인데요. 그 자산시장 회복 흐름은 국내를 기준으로 언제쯤이라고 보는 게 좋을까요?
네네. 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살아있잖아요.
네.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살아있을 때는 자산 가격이 만약에 이 상황에서 반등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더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산 가격이 오른 만큼 소비가 늘어나면서 물가가 하락하는 걸 탄탄하게 또 받쳐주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확실하게 꺾여 있는 것들, 이걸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중앙은행도 정책 스탠스를 풀어줄 수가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오히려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최대한 빨리 꺾여져 나가는 게 굉장히 좀 관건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아직까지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고점은 확인했지만 이게 어느 정도 스텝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이제 이 퍼센트로 수렴하는 모습이 나타날 때까지는 우리가 조금은 이제 긴장하는 모습을 좀 가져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계속 상황을 봐야 되는군요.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될 것 같은데 한국 경제가 좀 장기적인 침체에 접어들었다 이런 가능성도 좀 스멀스멀 올라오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인구 구조 문제랑 또 맞물리면서 아예 성장 동력 자체를 잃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네네.
이런 평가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이거는 제 생각에는 제가 전망을 이제 중장기 한국 경제에 대한 전망을 할 능력은 없습니다만 이거는 개인의 어떤 취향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성향에 따른, 네.
취향이라기보다는 성향인 것 같은데 저는 근본이 낙관주의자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도 뭐 우리나라도 결국에는 큰 무언가 새로운 또 성장 동력을 찾을 거야.
네. 네.
이런 이제 막연한 낙관도 어느 정도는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런 무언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으려고 하는데 성장 동력을 찾기 전에 다 주저앉아 버리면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겠죠.
음, 네. 네.
그러면 주저앉기 전에, 그러니까 뭐냐면 성장 동력을 찾을 때까지 이 주저앉는 거를 제어를 해줘야 됩니다.
네. 네.
그럼 주저앉는 걸 뭘로 제어를 하냐면 그러기 위해서 재정을 풀어가지고 재정 부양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그러기 위해서 금리를 낮춰가지고 통화 부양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경기 부양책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주저앉는 속도를 천천히 가져가게 하는 거죠.
네.
그럼 잘 버티는 상황에서 새로운 성장의 동력을 만들어내게 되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찌 보면은 중장기 성장 동력을 잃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여기서 벗어날 수, 이 트랩에서 벗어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제 한 가지 걱정은 재정 부양을 하든 통화 부양을 하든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사라져 있어야지 이게 가능합니다.
어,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논의가 결국에는 중장기적인 낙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발빠르게 좀 인플레이션, 지금의 악재를 제압하는 게 가장 좀 필요한 거 아닌가.
음, 네. 아,
그래서 근본은 낙관이지만 이 낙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낙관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첫 번째 스텝은 지금의 인플레이션을 빠르게 제압을 해야 된다. 예, 그렇게 조언드려봅니다.
아. 결국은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부양책을 쓰고 부양책이 잡혀야 성장 동력도 찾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부부장님과의 거시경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좀 이따 이 부 때 스티븐로치 교수와 좀 더 자세한 얘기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